안녕하세요. 위성 제프입니다. 취업을 위한 여러분의 실행, 인적성 검사가 왜 필요할까 편입니다. 네, 인적성 검사가 왜 필요할까요? 그 전에 여러분이 이런 상황에 무조건 맞닥뜨리게 됩니다. 물론 저도 그랬고요. 이런 시나리오가 있어요. 너무나 당연한 시나리오. 책을 피고 초시계를 세팅하고 무작정 풀기 시작했는데 푸는 도중에 집중력이 흐려집니다. 막 핸드폰도 보고 싶어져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내가 이걸 왜 하고 앉아있지? IQ 테스트도 아니고 내가 이거를 해서 하나라도 더 맞을 수 있는 건가? 라는 이런 생각이 한번 스치게 됩니다. 그러면 기업은 인적성을 왜 도입했을까요? 시각적 사고, 공간지각 이런 게 HR 업무에 필요할까요? 언어 논리 이런 게 설계 업무에 필요할까요? 그래서 업무마다 직접적인 영향이 없는 경우가 있죠. 많아요. 그럼 진짜 왜 도입했을까? 또 업무마다 직접적인 영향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또 코딩 테스트 하는 분들 있죠. 코딩 테스트는 코딩 테스트만 보면 돼요. 또 어떤 SK그룹 같은 경우에는 그런 직군마다 그 인적성이 나뉘기도 하더라고요. 이과 기질이 더 강한 분들은 이과 쪽으로 더 시험을, 직무 자체가 이과적인 거는 그런 쪽이 더 많은 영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시험이 있더라고요. 어쨌든 조금씩 달라요. 조금씩 다른데 사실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을까? 우선 먼저 정답 알려드리면은 인적성을 위한 사고가 현업에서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모든 업무마다 인력이라든지 문화라든지 구매, 설계, 공정도 있겠죠. 그런 인프라 이런 걸 할 때 그 인적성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사람 간 기본 소양이라고 이제 회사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업무에 따라 인적성 유형이 도움이 되는 것도 있어요. 저는 이제 그냥 어떤 회사에서 설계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언어 논리는 업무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오히려 영어가 더 도움이 많이 되죠. 외국의 사람들이랑 이메일로 주고받는 이메일도 많고, 대화, 메신저도 하고, 외국 사람들이랑 오히려 영어를 더 많이 사용하지, 논리적으로 언어를 이렇게 해가지고 에세이를 쓰는 것도 아니고 그런 적 없었고요. 저는 또 이제 수리, 논리, 시각적 사고는 설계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럼 이제 현업 업무에 어떻게 도움이 될까? 이거는 하나의 여기 보신 것처럼 인크루트 필수 인적성 100제, 뭐 2019년 뭐 예전 인적성 모의고사인데 뭐 이런 게 있어요. 이건 뭐 삼성이나 그런데 볼 때 쉽게 나오는 문제죠. 근데 이제 회로를 보거나 뭐 건물 배치를 보거나 장비 세팅의 위치를 보거나 뭐 배치를 하거나 뭐 제품 세팅을 또 하는 경우에 공간 지각 능력이 솔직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머릿속으로 뭐 동서남북이 그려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디 위치에 가든 뭐 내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다, 막 지도에서 핸드폰을 안 봐도 우리가 이쪽으로 가면은 뭐 종각이다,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뭐 광화문이다, 뭐 이런 게 그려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딱 봐도 머릿속으로 90도 회전하고 뭐 있던 이 그림이 A 그림이 막 90도 회전하고 X 대칭이 됐다, 막 이런 경우가 위에 있는 예시를 봤을 때 좀 도움이 많이 돼요. 뭐 배치를 하거나 장비 세팅을 하거나 뭐 제품 시험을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세팅을 할 때 설명서를 보거나 좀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그림도 같이 이것도 이제 삼성 거랑 또 비슷하죠. 뭐 다른 데서 많이 나오는 그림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좀 뒤집어 봐서 돌려보면서 하는 이런 연습이 좀 도움이 많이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단순 계산하는 목적이 아니죠. 이런 문제는 여기 뭐 기역번 또한 많아진다, 뭐 니은 직원은 200명 이상이다, 뭐 203명 뭐 이런 게 아니고 200명 이상이다. 또 디귿 뭐 보면은 직원들의 총 교통비용 550만원 이하이다. 뭐 러프한 값들이 많다는 거죠. 리을 봐줘도 뭐 세금을 30% 이상 더 부과하게 된다. 이렇게 여기에서는 딱 완벽한 수치를 명시하지 않고 다 이렇게 뭐 어느 정도 이상이다, 어느 정도 정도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게 러프한 퍼센트적인 이제 직관적 계산인데 이것이 솔직히 설계 업무를 할 때 도움이 많이 됐어요. 대충은 아니, 당연히 이제 보고서를 작성할 때는 정확하게 해야 되지만 여러 옆에 있는 뭐 선배들, 동기들, 뭐 업무적 논의를 할 때 이런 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소요될까? 대충, 대충 러프하게 얼마나 소요될까? 얼마나 사이즈가 커질까? 얼마나 시간이 줄어들까? 뭐 비용이 얼마나 증가할까? 이런 좀 러프한 빠른 계산. 대충, 아, 대충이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좀, 아, 시간은 뭐 대충 뭐 5명이 투입했을 때 뭐 3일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위에 먼저 보고를 먼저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정확하게 해서 뭐, 아, 한 2.5일 걸릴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보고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러프한 값이 좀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사고가 회사 업무에 도움이 되는데 회사에서는 이런 사고를 알려줄 이유가 없어요. 언제, 아, 여러분은 이제 신입사원이 되었으니까 업무를 하기 전에 우선 뭐 다 같이 뭐 구몬 연습을 합시다. 이런 걸 할 수가 없죠. 지금 돈을 회사에 돈을 주고 있는데 이런 공부를 시킬 수가 없죠. 뭐 공간을 돌려보고 이 도형을 가위로 올려서 오려가지고 뒤집어보고 이런 거를 알려줄 수가 없어요. 마치 한글 타자를 치는 것처럼 당연한 거라고 회사는 생각합니다. 영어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지, 뭐 코딩 하는 분들은 이제 코드를 얼마나 잘 짜는지, 얼마나 뭐 간결하게 짜는지, 뭐 타자, 영어 타자를 알려주는 것처럼 알려줄 수가 없는 거예요. 당장 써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이런 예시를 봐서 여러분이 인적성을 봤으니까 이런 거를 뭐 다시 보세요. 이런 걸 안 할 수가 없죠. 그러면은 이제, 아, 그러면은 천천히 사고를 해도 되는 거 아닌가. 왜 굳이 빨리 해야 되지? 왜 빨리 하기 위해서 내가 인적성을 통과해야 되지? 그러니까 혼자 일을 한다면은 뭐 계산기 쓰고 엑셀로 켜가지고 계산하고 뭐 예쁜 벤 다이어그램도 그리고 해가지고 할 수 있어요. 혼자 회사에서 일을 할 때도. 근데 이제 어떨 때 많이 도움이 되냐면은 빠른 사고가 필요한 업무적인 대화, 그러니까 업무적인 대화를 할 때 이런 사고의 전환이 빨리빨리 되면은 놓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같이 뭐 어떤 거를 논의를 하고 있어요. 이거를 뭐 돌려서 배치를 하고 돌려고, 아, 뒤집어서 해볼까요? 막 이런 얘기를 사람들끼리 하고 있는데 이렇게 90도 회전하고 X2 대칭이 되는 거가 머리에 그려지지 않는다면, 그게 나 혼자만 되지 않는다면, 5명이 같이 얘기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여러 번 나온다는 거죠. 회사 업무를 할 때. 그래서 결론. 회사에서 인적성적인 사고를 하는 것을 기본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인적성을 통과함으로써 준비한 그런 과정을 겪고 나면, 아, 여러분 적어도 이 정도 생각은, 사고는 쉽게 쉽게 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거를 회사에서는 그걸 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 직업, 제 업무상은 이제 공간지각 능력 변경 정도, 변경 퍼센트 정도, 증가량, 뭐 감소량 이런 거는 빠른 이해가 필요하지만 이런 거를 회사에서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자 치는 것처럼, 코딩하는 분들이 코드를 간결하게 짜는 것처럼, 영어 타자를 치는 것처럼 당연한 것. 그리고 회사에서는 이런 게 이제 어떤 직무가 되었던, 구매가 되었던, 뭐 인력 관리가 되었던 그런 거의 기본 소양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회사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인적성 책을 피우고 공부하는 게 이런 사고 능력을 키우는 마지막 기회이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는 이런 능력이 중요하지는 않죠. 그냥 회사에서 써먹을 정도인데 이걸 정말 못한다고 해서 회사 업무를 못하는 게 아니에요. 잘할 수도 있어요. 잘하는 분도 많고요. 하지만 어쩔 수 없다. 왜냐면은 회사가 이거를 기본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네, 지금까지 인적성 검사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는데요. 이게 솔직히 책 피면은 이런저런 생각 많이 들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오히려 연습하는 기회라 생각하고 이런 사고가 또 회사 가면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하고 이러면서 열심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